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행복을 응원하는 별책입니다. 오늘 만나는 책은 긍정을 이끌어내는 스위치, 생각이 바뀌는 순간 두 번째 시간입니다. 고정관념을 버리고 직관의 힘을 키우세요. 어떤 사람들은 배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긍정적인 사고를 받아들입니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찾아내고 그 결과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아갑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 낙관적인 세계관을 받아들이기 위해 상당한 시간과 에너지, 노력이 필요합니다. 절망 속에서 희망을 찾으라는 말이 수수께끼처럼 들리겠지만 이렇게 불가사의한 희망을 발견하기 위해서 당신의 비관적인 성향을 바꿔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울하다고 아이스크림 한 통을 비우며 그 밑바닥에서 행복을 찾으려 하지 말고 공기 좋은 곳으로 나가 씩씩하게 걸어보라는 말입니다. 다음은 생각이 바뀌는 순간 책 속의 생각에는 방향이 있다 부분입니다. 오늘도 별책과 함께 한층 성장하는 보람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별책의 힘이 됩니다. 우리의 성장을 위한 책 읽기를 시작합니다. 생각에는 방향이 있다. 티거가 될 것인가, 이요르가 될 것인가. 셋째를 임신하고 중기에 접어들었을 때였다. 남편과 함께 초음파 정기검진을 받으러 병원에 갔을 때 뱃속의 아이가 딸이라는 이야기를 들었다. 아들만 있는 집이 그렇듯 우리는 그 소식이 무척 기뻤다. 하지만 의사는 좋지 않은 소식도 들려줬다. 초음파로 보니 태아 뇌의 한 부분에 점이 보이는데 아기에게 심각한 유전질환인 에드워드 증후군이 있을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었다. 정말 에드워드 증후군이라면 아기는 첫 번째 생일을 맞이하기 전에 사망할 확률이 높다고도 했다. 차에 타자마자 나는 울음을 터뜨렸다. 태어나면 죽을 아이를 뱃속에 품고 있다가 낳아야 한다는 것 말고는 아무 생각도 할 수 없었다.
행복한 결과는 상상조차 되지 않았고 임신이라는 단어만 꺼내도 눈물이 나왔다. 그런데 남편의 반응은 사뭇 달랐다. 남편은 나를 집에 내려주고 다시 밖으로 나갔다. 몇 시간 뒤 담요와 슬리퍼, 작은 곰인형 등 선물 몇 가지를 들고 나타나 말했다. 우리 아기는 괜찮을 거야. 남편의 낙관적인 성향이 좋은 결과만 떠올리게 한 것이다. 결론만 말하자면 아기는 출생 당시 몸무게가 삼 점 육 킬로그램이 넘었으며 열네 살인 지금은 좀 고집스러운 면이 있긴 하지만 아주 건강하다. 그렇다. 나쁜 일은 우리 모두에게 일어난다. 연인과의 결별, 실망스러운 성과, 친구와의 다툼, 심각한 병이 있다는 무서운 진단 등 어떤 일이든 생길 수 있다. 하지만 불행한 사건을 대하는 반응은 사람마다 다른 형태로 나타난다. 신기하게도 내 남편 같은 사람은 어떤 우울한 상황에서든 한 줄기 빛을 발견해내는 것 같다. 대단히 낙관적인 소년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본 적 있는가? 크리스마스를 말똥이 가득한 방에서 보내게 된 소년은 더러운 방을 보고 실망하기는커녕 굉장히 즐거운 얼굴로 이렇게 소리쳤다고 한다. 분명 어딘가에 말이 있을 거야. 하지만 나를 포함한 많은 사람이 쉽게 희망을 찾지 못한다. 이미 더러워진 방에만 신경이 쏠려 하필이면 왜 내게 이런 일이 생겼는지만 생각한다. 이미 벌어진 일을 계속 곱씹으며 최악의 결과를 상상한다. 이런 태도로는 결코 긍정적인 기분이 될 수 없다. 긍정적 사고방식을 갖고 사는 사람이 어떤 환경에서든 더 행복한 이유는 뭘까? 지금부터 알아보자. 낙관적 태도는 훈련된다. 우리 대부분은 살면서 어쩌다 한번 행복감을 느끼지만 내 남편 같은 사람은 선천적 성향 덕분에 매사에 즐거움을 느끼며 인생을 살아간다. 이들은 모든 일이 잘 풀릴 거라고 기대하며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수월하게 긍정적인 면을 찾아낸다. 또 회복 탄력성이 뛰어나 부정적 경험에서도 비교적 손쉽게 헤어난다. 당연히 긍정적 사고방식을 지닌 사람은 불안과 우울도 크게 느끼지 않으므로 정신적 행복을 더 많이 경험한다.
컵에 물이 반이나 차 있다는 마음가짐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능력을 지녔다는 것은 어떤 도전에든 맞설 준비가 충분히 돼 있음을 뜻한다. 그래서 암 진단을 받거나 배우자가 사망하는 어려운 환경에 놓여도 이로 인한 충격을 완화할 수 있다. 실제로 교내 총격 사건에서 살아남은 학생 중 낙관적 태도를 지닌 학생은 외상 후 스트레스에 덜 시달리는 것으로 나타났다. 그렇다고 비관하기엔 이르다. 낙관적 성향을 타고나지 않은 이들에게 다행스러운 소식이 있다. 연습을 통해 긍정적인 방식으로 시련을 극복할 수 있다는 사실이다. 실제로 긍정적 사고방식을 배우고 훈련하면 뇌의 회로가 변화해 적응 반응이 더욱 자연스럽게 나타난다. 노스캐롤라이나 대학교 심리학 교수 바버라 프레드릭스는 이렇게 말한다. 시간을 들여 긍정정서를 만드는 법을 배우면 더 건강하고 사교적이며 회복 탄력성이 뛰어난 사람으로 거듭나는 데 도움이 된다. 우리는 흔히 부정적 사건이 기분을 망친다고 생각한다. 물론 실망스럽고 불쾌한 일들은 행복에 장기적 또는 단기적으로 영향을 준다. 하지만 사건 자체보다는 그 일에 반응하는 관점과 태도가 우리의 행복에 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다. 똑같은 사건을 경험해도 사건을 바라보고 반응하는 방식에 따라 감정이 크게 달라진다. 그럼 이제 낙관적인 사람이 어떻게 긍정적 사고방식을 유지하는지 살펴보자. 행동한다. 긍정적인 사람은 스트레스와 정면 승부를 한다. 이들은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 압박을 받으면 차분히 앉아 일의 우선순위 목록을 만들고 하나씩 해치울 계획을 세운다. 동료나 친구와 언쟁이 벌어졌을 때는 일단 마음을 가라앉힌 후 오해를 풀기 위해 다시 대화를 시도한다. 이렇게 정면 승부를 택하면 최소한 고려해야 할 문제가 줄어들기라도 하며 더 나아가 해결까지도 가능하다. 해야 할 일이 적어지고 의견 충돌로 인한 긴장도 풀 수 있다. 낙관주의자는 수술 후에도 빠른 회복세를 보이는데 아마도 건강을 회복하는 데 필요한 정보를 스스로 찾아내려는 행동이 한몫하는 것으로 보인다.
이런 정보를 통해 치료 과정을 대비하고 빨리 회복할 수 있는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방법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회복이 빨라진다. 환경이 아무리 끔찍하고 절망적이어도 긍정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불굴의 의지를 갖고 계속 앞으로 나아간다. 남아프리카 공화국 최초의 흑인 대통령이자 흑인 인권운동가였던 넬슨 만델라는 이런 말을 남겼다. 나는 뼛속까지 낙천주의자입니다. 타고난 건지 교육받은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낙천적인 존재의 머리는 꼿꼿하게 태양을 바라보며 발은 계속 전진합니다. 인권에 대한 내 신념이 혹독하게 시험받을 때면 몹시 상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나는 내 자신을 절망에 내주진 나는 뼛속까지 낙천주의자입니다. 타고난 건지 교육받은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낙천적인 존재의 머리는 꼿꼿하게 태양을 바라보며 발은 계속 전진합니다. 인권에 대한 내 신념이 혹독하게 시험받을 때면 몹시 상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나는 내 자신을 절망에 내주지 않을 것이며 그렇게 할 수도 없습니다. 거기에는 패배와 죽음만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반대로 부정적 사고방식을 지닌 사람은 역경이 닥치면 최악의 결과만을 상상하며 금세 포기해버린다. 이들은 문제를 못 본 채 하며 어려운 시간이 빨리 지나가기만 바란다. 그럴수록 해야 할 일은 점점 더 쌓여가고 갈등은 점점 더 깊어질 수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현실을 외면하는 태도 때문에 상황을 개선할 수 있는 실용적인 정보도 얻지 못한다. 게다가 나아질 게 없다는 생각은 행동력에도 나쁜 영향을 끼친다. 예를 들면 부정적 사고방식을 지닌 사람은 사랑하는 가족을 잃었을 때 머리로는 유족 지원 모임에 참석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하면서도 막상 행동으로는 옮기지 못한다. 긍정적인 사람이 더 수월하게 시련을 헤쳐나갈 수 있는 또 다른 이유는 튼튼한 사회적 관계망이 있다. 즉, 더 많은 사람과 교류하고 친밀한 인간관계를 유지한다. 우리 대부분은 당연하게도 매사에 우울하고 부정적인 사람보다는 행복하고 낙관적인 사람과 시간 보내는 것을 좋아한다. 긍정적인 사람의 훌륭한 사회적 관계망은 일상에서 받은 스트레스의 충격을 완화해준다.
평소 나쁜 일이 생겼을 때 친구와 가족의 진심 어린 지원을 받아온 사람은 언제든 사랑하는 사람에게 도움을 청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그래서 나쁜 일이 일어나도 스트레스를 크게 느끼지 않는다. 이들은 암 진단이나 자연재해 같은 인생의 큰 시련을 마주했을 때도 더 잘 대처할 수 있다. 희망을 찾는다. 내 큰아들인 앤드루는 긍정적으로 생각하는데 확실한 재능이 있다. 중학교 삼 학년 때 앤드루는 스페인어 수업 성적이 매우 좋지 못했다. 가을 학기 중간고사에서는 오십 점을 받았다. 기말 시험을 어떻게 봤을까 노심초사하고 있는데 앤드루가 스페인어 성적에 관해 좋은 소식이 있다며 전화를 했다. 앤드루가 의기양양하게 말했다. 오십팔 점이나 받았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기대한 좋은 소식에는 못 미치는 점수였다. 내가 실망하는 기색을 내비치니 앤드루는 오히려 중간 시험보다 팔 점이나 올랐다는 점을 강조했다. 오십팔 점도 F라고 말하자 낙천주의자 앤드루는 능청스럽게 F 플러스라고 대답했다. 이쯤 되니 나는 흥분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 엄마가 교수야. F 플러스 따위의 성적은 없어. 이렇게 똑똑히 알려줬다. 그래도 앤드루는 꿋꿋하게 주장했다. 이런 추세라면 다음 시험에서는 육십육 점을 받게 될 것이라고. 정말 낙천주의의 대가 아닌가? 앤드루의 스페인어 성적은 누가 봐도 실망스러운 점수인데 F 플러스라는 점수에서 가능성을 봤다니 말이다. 어쨌든 시험에서 오십팔 점을 받고 무척이나 좋아하며 전하는 학생이 있다면 그 학생은 틀림없이 어둠 속에서 빛을 찾아내는 놀라운 능력의 소유자다. 여러 실증적 연구가 이런 낙관적 프레임의 수많은 유익을 증명한다. 연애 중인 커플을 대상으로 실시한 다음의 연구가 좋은 예다. 연구자는 실험 참가자에게 서로에 대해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아보기 위한 조사를 할 것이라면서 각각 동일한 설문지를 작성하게 된다고 미리 말했다. 그리고 연인을 작은 테이블에 마주 앉게 한 다음 동일해 보이는 설문지를 줬다. 첫 페이지는 실제로 같은 질문이 적혀 있었다. 어디서 만났는지, 연애 기간은 얼마나 되는지 같은 질문이었다. 하지만 두 번째 페이지부터는 문항이 확실히 달라졌다. 한쪽에게는 연인의 단점을 모두 적어보라고 했고, 다른 한쪽에게는 자신이 사는 기숙사 방이나 침실, 아파트에 있는 물건을 모두 적으라고 했다. 최소한 스물다섯 가지는 적어야 한다는 조건이 있었다. 연인의 단점을 적으라는 요청을 받은 사람이 설문지를 작성하면서 어떤 느낌을 받았을지 잠깐 생각해보자. 그들은 자신의 연인 역시 똑같은 요청을 받았다고 생각하고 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연인이 인정사정 없이 설문지에 목록을 나열해 나간다. 이십오 개가 넘는 목록일 것이고 거침없이 움직이는 손을 보며 나의 싫은 점이 저렇게 많았구나 하는 생각이 들 것이다. 이어 마지막 페이지에서는 양쪽 참가자에게 연인에 대한 감정과 관계 만족도를 평가해 보라고 했다. 연구자의 예측대로 자존감이 높지 않은 참가자들은 연인이 자신을 매우 부정적으로 보고 있다고 생각해 관계 만족도와 친밀감을 묻는 문항에 낮은 점수를 매겼다. 납득할 수 있는 결과다. 우리 중 누구라도 사랑하는 연인이 자신에 대해 수많은 비판을 쏟아낸다면 기분이 좋을 리 없지 않겠는가? 그런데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 즉 낙관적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참가자들의 설문 결과는 이와 상반되게 나타났다. 그들은 연인이 자신에게 무수한 불만을 갖고 있는 상황에서 오히려 더욱 친밀감을 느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그렇게 불만이 많으면서도 나와 계속 만나고 있으니 그 모든 단점에도 불구하고 나를 너무 사랑하는 게 틀림없다고 생각한 것이다. 어쩌면 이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소울메이트라고 생각했는지도 모른다. 결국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관계를 위협하는 경험을 하더라도 거기에서조차 좋은 점을 찾아낸다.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면을 볼 수 있는 능력이 인간관계의 만족도를 더 높이는 것이다. 놓아준다.
카네기 멜론대학교 컴퓨터공학과 교수 랜디 포시가 췌장암 진단을 받았을 때 그의 나이는 사십오 세였다. 일 년간 항암 치료를 받았지만 효과는 없었고 의사는 암이 말기로 진행됐으며 건강할 날도 삼에서 육 개월 정도밖에 남지 않았다고 선고했다. 절망적인 예후를 듣고도 포시는 낙담하지 않고 낙관적이고 영감이 충만한 연설을 했다. 마지막 강의라는 제목의 그 연설에는 어떻게 인생을 마음껏 누릴 것인지에 대한 놀라운 지혜가 담겨 있다. 그는 그저 즐기는 일의 가치를 인식하라고 강조했다. 즐기기의 중요성을 과소평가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나는 죽어가고 있지만 여전히 즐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매일 즐길 것입니다. 즐기는 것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요. 포시의 메시지는 낙천주의자가 최악의 상황에 대처하는 태도를 정확하게 보여준다. 그들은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일에 초점을 맞춘다. 슬픔과 회한에 빠져 자신의 불행만 곱씹는 일은 하지 않는다. 상황을 그냥 내버려 둘 수 있는 능력은 긍정적인 생각을 보호해준다. 상황을 전혀 통제할 수 없고 문제를 바로잡거나 해결하기 위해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특히 그렇다. 반대로 밝은 면을 볼 줄 모르면 심각하고 통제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을 때 부정적인 생각에서 헤어나지 못한다. 천구백팔십구 년 발생한 로마프리타 지진은 샌프란시스코 주변을 덮쳐 오십칠 명의 목숨과 막대한 재산을 앗아갔다. 한 연구에서 이 끔찍한 자연재해를 경험한 사람들의 반응을 조사했다. 어떤 사람은 지진을 잊기 위해 친구들과 재밌는 일을 하고 평소 좋아하는 장소를 찾아가면서 부정적 감정에서 벗어나려 했다고 대답했다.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은 두고두고 지진을 떠올렸다. 지진이 발생한 순간 사람들이 죽어가던 장면을 계속 떠올리며 여진의 공포에 시달렸다. 이 개월 후 연구자들은 각기 다른 반응을 나타낸 두 그룹을 조사해 그들이 잘 지내고 있는지 알아봤다. 예상할 수 있겠지만 계속 지진을 생각한 사람은 감정적으로 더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었다. 지진으로 인해 부정적 감정에만 몰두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우울증 증상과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더 많이 겪었다.
반복적으로 부정적 생각에 몰두하는 시간이 길어지면 임상학적 우울증 진단을 받게 될 수도 있다. 예를 들어 배우자가 불치병으로 사망한 이후 그 일을 계속 생각하는 사람은 육 개월 후 우울증에 걸릴 가능성이 높았다. 이는 사회적 지원 수준, 비관주의, 성별, 다른 스트레스 요인을 다 고려해도 마찬가지였다. 실제로 트라우마를 반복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우울증에 걸릴 확률은 이십 퍼센트로 그러지 않은 사람보다 네 배 높았다. 부정적 생각의 사이클은 신체적 증상을 악화시킨다. 끊임없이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유방암 환자는 우울증의 강도가 높을 뿐 아니라 통증도 심하게 느꼈으며 심각한 신체적 증상들이 나타났고 삶의 질도 낮았다. 이 연구 결과들은 우울증의 주된 요인 중 하나가 나쁜 일을 그냥 내버려 두지 못하는 태도임을 보여준다. 다시 말하면 우울한 사람들은 나쁜 생각에 집착하게 되고 그로 인해 부정적 사이클에서 빠져나오지 못한다. 심리학자 유타 주르마는 이들은 기본적으로 자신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반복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에 빠져 있다고 말한다. 당연하게도 인생의 부정적인 면을 곱씹는 일은 결국 우리를 무너뜨린다. 그러니 이제 그 일이 당신의 머릿속을 떠날 수 있도록 놓아주자. 행복도 유전된다. 사람들이 저마다의 방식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데는 한 가지 이유가 있다. 개인의 성격이 어느 정도는 유전자에 뿌리를 두고 있기 때문이다. 다시 말해 긍정적 사고방식을 기르기에 더 수월한 성격 유전자를 지닌 사람이 있다. 어떤 연구 결과는 유전자가 행복의 오십 퍼센트 정도를 결정할 수 있다고도 말한다. 예를 들어 유전자는 이 사람은 왜 낙천적인지, 저 사람은 왜 외향적인지, 심지어 왜 회복 탄력성이 좋은지까지도 명확하게 설명해 줄 수 있다. 어떻게? 전문가들은 최근에야 유전자와 행복의 연관성을 밝혀주는 아주 중요한 메커니즘을 이해하기 시작했다. 한 연구에서는 일란성 및 이란성 성인 쌍둥이 팔백삼십 쌍 이상을 조사해 환경과 유전 구조로 어떻게 인간의 행복을 예측할 수 있는지 실험했다.
연구자들은 참가자를 대상으로 행복을 예측하는 여섯 가지 요인, 즉 자기수용, 자율성, 개인성장, 긍정적 인간관계, 목표 추구, 자신의 삶에 대한 통제력을 측정했다. 조사 결과 이 여섯 가지 요인은 유전적이었다. 하지만 특정한 유전자가 어느 한 요인을 결정하지는 않았다. 어느 한 요인을 결정하지는 않았다. 즉, 어떤 하나의 유전자가 행복을 예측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유전적 조합이 행복의 요인을 결정했다. 어떤 사람은 곤경에 처해도 쉽게 빠져나가는 반면 어떤 사람은 부정적인 생각에 매몰되는 이유도 유전자가 설명해준다. 한 연구에서 실직, 학대, 사고로 인한 장애 등 힘겨운 사건이 우울증을 얼마나 일으키는지 알아보기 위해 참가자들을 대상으로 출생부터 이십육 세까지의 삶을 관찰했다. 그 결과 특정 유형의 유전구조를 지닌 사람은 아무리 스트레스를 받는 일을 겪어도 스트레스가 전혀 없는 사람과 우울감 수준이 비슷했다. 하지만 다른 특정 유전자 조합을 지닌 사람 중 거의 절반이 스트레스가 되는 일을 사 회 이상만 경험해도 우울증을 호소했다. 심지어 자살까지 생각하기도 했다. 누군가는 행복이 유전적으로 결정될 수도 있다는 정보를 꽤 우울한 소식으로 받아들인다. 결국 남들보다 쉽게 행복을 찾게끔 태어난 사람들이 있다는 뜻이니 말이다. 하지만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신진대사 과정을 떠올려보자. 다른 사람에 비해 신진대사가 높은 사람이 있다. 이들은 마음껏 먹어도 체중이 늘지 않는다. 이와 대조적으로 활발한 신진대사의 혜택을 누리지 못해 날씬한 몸매를 유지하려면 먹는 것에 신경을 쓰고 꾸준히 운동해야 하는 사람도 있다. 하지만 신진대사가 높지 않은 사람이라도 이상적인 몸을 목표로 건강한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을 한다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 게다가 이런 노력을 하는 사람은 신진대사가 좋아 운동을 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들과 달리 건강이라는 유익도 얻어갈 수 있다. 그렇다. 행복을 발견하는데 유전적으로 유리한 사람이 있긴 하다.
그들은 행복을 찾기 위해 힘겹게 노력하지 않아도 될 것이다. 하지만 상관없다. 디엔에이가 어떻든 우리는 더 행복해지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을 하면 된다. 여기까지가 오늘의 책 내용이었습니다. 오늘도 힘내시고 좋은 날 만드시길 바랍니다. 내일은 더 나은 당신의 세상이 될 것입니다.